백 점 맞은 시험지를 들고 갈 때만 아빠는 나를 봐주신다. 하지만 그건 나를 보는 게 아니라 성적을 보는 거겠지. 나라는 사람은 이 종이 위에만 살아있는데.
이딴 게 네 인생을 책임져 줄 것 같아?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.
아빠가 말하는 잘 되는 나에 저는 없잖아요. 죽을 것 같아요. 그림 안 그리면. 숨이 안 쉬어진단 말이에요.
인재야, 비 맞지 마. 네 손은 소중하잖아. 세상이 네 그림을 낙서라고 해도 나는 알아. 네 마음이 얼마나 뜨거운지.
진남아, 나는 왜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때 죄책감을 느껴야 할까?
인재야, 봐. 네가 그린 세상이 이렇게나 멋져.
이제 숨지 마. 우리가 네 방패가 되어줄게.
나 이제 내 꿈을 부끄러워하지 않을래.
그래, 그게 진짜 너다운 거야. 가자, 우리들의 내일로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.